오늘은 전북 부안으로 떠나봤습니다. 고요하고 깊은 감성을 느낄 수 있는 휘목미술관, 그리고 시원한 파도 소리로 가득한 변산반도 해수욕장까지 함께 걸어볼까요? 첫 번째로 찾은 곳은 휘목미술관. 변산해수욕장에서 멀지 않은 거리에 조용히 자리 잡고 있어요. 마치 자연 속의 숨은 보석 같은 공간이랄까요? 이 미술관은 단순한 전시 공간이 아니라 빛과 공간, 예술이 어우러지는 특별한 곳이에요. 천천히 걷고 창밖 풍경을 바라보며 그림을 보는 동안 마음이 점점 차분해졌습니다. 작품 하나하나가 말을 걸어오는 듯한 느낌. 그리고 그 틈에 고요히 흐르는 시간. 이곳은 감성의 밀도가 높은 공간이었어요. 미술관을 나와 두 번째 목적지 변산반도 해수욕장으로 향합니다. 푸른 바다와 넓은 모래사장이 반겨주네요. 바다에 발을 담그고 걷기만 해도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기분입니다. 조용한 해변엔 잔잔한 파도 소리만 들리고 그 소리에 맞춰 자연스럽게 숨을 고르게 되더라고요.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좋은 곳, 그냥 바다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했던 시간이었습니다. 노을이 지기 시작하면 하늘과 바다가 서서히 붉게 물들어요. 하루의 끝을 이렇게 마주하는 건 참 특별한 일이죠. 부안, 그 중에서도 휘목미술관과 변산해수욕장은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 서게 해주는 공간이었습니다. 다음 여행도 이렇게 조용히 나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칩니다.